A6 잘 나오지 않았어? 내가 타봤을 때는 BMW보다 좋은 것 같은데 형은 어때?
차는 확실히 좋긴 해. 뭔가 좀 고급감도 넘치고. 근데 이 밟았을 때의 느낌은 역시 BMW지.
<laughs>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안녕하십니까, SHYUMI-HUBBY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우디의 A6 e-tron 차량을 시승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 사실 A6 이번에 새로 전기차 플랫폼으로 해서 이 나온 차량을 굉장히 타고 싶었는데 요즘 인스타에서 막 무슨 사진 촬영 뭐 이런 이벤트들이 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신청을 했는데 1박 2일 코스로 이 시승에 당첨이 됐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제가 뭐 회사 일이나 이런 게 바빠가지고 뭐 다 빼기는 어렵고, 그래서 하루만 좀 양해를 구하고 지금 휴가를 내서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촬영을 하러 하남 스타필드 아우디 지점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하남 스타필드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지금부터 아우디 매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드디어 아우디 매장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이거는 A5인데요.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하죠. 시간은 1시에 약속을 했기 때문에 조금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와, 이것도 나중에 시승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차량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런데 하이그로시가 약간 원래 때타는 소재긴 한데 그래도 야, 이 디지털 요 패드랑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조금 더 고급스럽긴 하네요. 스티어링 휠도 그렇고, 오, 뒷좌석도 좀 넓어졌다고 하는데, 야, 역시 넓어지긴 했네요. 이 루프라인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오, 굉장히 이 시트 포지션도 뒷좌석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무릎 공간도 그렇고 이 쿠션도 그렇고, 와, 아우디가 많이 개선이 됐네요. A6 e-tron은 얼마나 더 멋질까요? 참 기대가 되는데요. 확실히 이 조명은 아우디 하면 조명답게 와, 굉장히 화려하네요. 와, Q6 e-tron도 굉장히 화려합니다. 야, 아우디가 제가 봤을 때 전동화 이 전기차에서 조금만 더 힘을 주면 그동안에 좀 내연기관에서 부진했던 거를 만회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와, Q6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도 굉장히 넓고 쿠션도 좋고, 혹시 뒤에를 더 눕힐 순 없네요. 이게 최대 각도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정도 각도만 해도 와, 좋고, 저 실내나 이런 것들은 확실히 세련되고 좋아지긴 했습니다. 와, 트렁크 공간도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이 정도면 굉장히 넓은 것 같습니다. 아, 이쪽에 이런 설명도 있네요. 퀵모션만으로도 이렇게 열고 닫히고가 되나 봐요.
Never stop, I'll get it if I want it. Gotta make to myself a promise. I won't quit, keep going till I got it. I won't give up till I'm on top, yeah.
Yo, no, I ain't the type to give up. If I do something, man, I do it till I get what I want. I turn a business out of nothing into something I love. I got a poker face, but honestly, I'm not one to bluff. I flip a switch, never miss, man, I always stay up.
와, 여러분 드디어 A6 e-tron에 제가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그 전시장에서 바로 급하게 좀 이렇게 설명을 듣고 뭐 작성할 거 작성하고, 그러고 이제 지하 주차장으로 왔고요. 오자마자 바로 좀 차량을 뺐습니다. 차량은 그래서 잘 받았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일단은 주행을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차량의 전반적인 뭐 이런 느낌들, 그리고 실내, 외관, 이런 것들을 한번 일반인의 시선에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차량을 인도받고 잠깐 요 앞에 나가서 타봤거든요. 너무 부드럽고 너무 좋네요. 이거 진짜 아우디가 생각한 것보다 뭐랄까, 이 A6라는 이 차종, 이 중형 세단이죠. 이 차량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 클래스는 그냥 상대도 안 될 정도의 승차감과 이 실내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와, 이 A6 e-tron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에어 서스펜션의 이 승차감이 너무 부드러워서 정말 자동차의 전동화, 전기차의 또 에어 서스펜션, 와, 이거 정말 획기적입니다. 일단은 계속 타보면서 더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잠깐 먼저 보여드릴 거는 여기 실내 보시면 와, 이쪽 대부분 이렇게 이쪽을 터치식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뭐 아이들 뭐 잠금 이런 설정도 다 아래쪽 이쪽에다가 해놓고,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네, 이거는 이제 거울의 위아래 조정하는 거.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라이트죠. 라이트도 이쪽으로 다 내려놨습니다. 와, 예전에는 이쪽에 이제 주로 이렇게 뭐 돌려서 하는 식으로들 많이 되어 있었다면 이쪽으로 해놨네요. 그리고 아쉽게 지금 등급이 좀 하위 등급이다 보니까 이쪽에 그 디지털 룸 사이드 미러는 들어가지 않아서 이쪽은 그나마 좀 없는 형태인데, 저는 사실 이게 더 낫습니다. 왜냐면 사실 이쪽 화면이 좀 시야가 분산된다고 하더라고요. 저게 파손되면 금액이 상당합니다. 근데 어쨌든 최첨단 기술이긴 하지만 이제 옆에서 동승을 해본 결과로는 이쪽에 없는 게 더, 이렇게 사이드 미러로 되어 있는 게 좀 더 낫다는 생각이고요. 스티어링 휠 쪽 이쪽을 보시면 스티어링 휠도 굉장히 약간 얇은 이렇게 그립감 좋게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 스포크도 그냥 이렇게 옆으로만 횡으로 이렇게 가려져 있는 상태고요. 나머지는 뭐 이쪽에서 다 조정할 수 있게 보시면 이렇게 뭐 회생제동도 나오고 뭐 화면에 다 뜹니다. 뭐 이렇게 넘겨서 볼 수도 있고요. 뭐 이쪽에 보면 열선도 있고요. 와, 어쨌든 이 화면 자체도 굉장히 큽니다. 얘가 아마 11.9인치고 얘가 14.5인치 뭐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오, 너무 럭셔리하네요. 그리고 보시면 지금 주행 가능 거리는 540km. 와, 현재 94% 충전이거든요. 오, 균형으로 했을 때, 다이나믹으로 했을 때, 뭐 승차감, 효율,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거는 이따 타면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또 보면 이쪽에 안드로이드 오토도 있고 애플 카플레이, 뭐 요즘엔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은 다 지원을 해주고요. 뭐 차량 관련된 거 디스플레이도 뭐 밝기 조절, 조명도, 와, 실내등도 이걸로 뭐 조정이 되나 봐요. 밝기네요. 뭐 이런 것들. 운전 지원 시스템 볼까요? 뭐 피로 경고, 그 다음에 부주의 경고, 뭐 경고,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네요. 일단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 시트 포지션으로 맞춰놓고 한번 뒷좌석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아까도 봤는데 그립이 이쪽에 달려 있어서 조금 새로운 느낌입니다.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 Ambient light는 이렇고요. 하단에도 이렇게 나옵니다. 다른 요즘 BM이나 이런 애들은 이거를 당겨서 여는 걸로 좀 바뀌었는데, 얘는 이 안에 터치를 넣어놔서 이 터치를 누르면 열리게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을 앉아보면 와, 진짜 넓다. 후륜 기반 베이스라고 해도 얘는 좀 넓게 잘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 오, 공조 시스템 그냥 기본적으로 달려져 있고요. 뒷좌석은 이런 느낌이에요.
옆에도 그렇고. 와, 이따가 이거는 주행 질감을 더 느껴봐야겠지만, 야, 이 글라스도 보세요. 불투명으로 이렇게 막혀져 있어서 한번 밖에서 오늘 햇볕이 뜨겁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한번 느껴볼게요. 얼마나 이 글라스 루프가 괜찮은지. 야, 여기 조명도 확실히 우리 조명회사답게 남다르네요. 실내 조명 자체도. 그리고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저는 이 아우디 A6가 어쨌든 A7처럼 이렇게 스포트백 형태로 열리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정말 그 트렁크에 짐을 많이 싣고 다니는 그 아이가 있는 가정이라면은 충분히 왜 이렇게 열리면 좋은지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짐을 많이 실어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트렁크가 낮게 해서 약간만 요렇게만 열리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짐 넣기도 그렇고. 근데 이거는 거의 뭐 SUV처럼 또는 그 왜건 형태처럼 이렇게 스포트백 형태로 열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닫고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네, 걸리면 이런 형태로 시동이 걸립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동생 차를 좀 디젤 차량인데 그거를 계속 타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이 차량이 더 정숙하게 느껴지는 것도 있습니다. 확실히 전기차이고 승차감이 좋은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아우디의 A6를 타다 보니까 너무 좋네요. 진짜 이게 왜 에어 서스펜션이 다 들어간 차량을 타면 막 구름 위에 있는 듯한 느낌, 둥둥 떠다닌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하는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부드럽고 너무 좋네요. 와, 이게 이래서 에어 서스펜션 이러는 거구나. 지금부터는 영종도로 타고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넘어가 볼 거고요. 가서 가는 동안에도 한번 찍어보고 가서도 찍어보고 하여튼 여러 가지 이 차량을 막 다 느껴보겠습니다. 타면서. 근데 지금까지는 승차감이 너무 좋아서 와, 그냥 감탄사밖에 안 나옵니다. <laughs> 너무 이 부드러운 승차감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와서 한번 타보시고, 저는 이번에 차량 지원을 하남 스타필드점에 있는 최규성 과장님께 차량을 지원을 받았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뭐 하남 주변에 계신 분들은 여기 스타필드 오셨다가 무료 주차하시고 차량 시승 신청해서 한번 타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와, 그리고 지금 계속 타면서 느끼는 거는 승차감이 너무 좋은데 차체에 뭐랄까 이 안정감이 굉장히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 소음도 원래 전기차 타거나 하면은 워낙에 너무 조용해서 이 소리가 좀 들리거든요. 근데 이게 하나도 안 들립니다. 왜 그런지 주변에 지나가는 막 이런 소음들도 이 유리창이나 뭐 이런 샤시 이런 데로 들어올 줄 알았는데 너무 조용하고 지금 이 차량이 달리는 그냥 그 정도 소리? 그 소음마저도 굉장히 조용합니다. 원래 전기차라서 당연히 차량은 조용한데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원래 들리기 마련이거든요. 정숙하고 주변에 지나가는 차량 소리들도 잘 안 들릴 정도로 방음 처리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이 정도면은 오, 상당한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요즘 뭐 나오는 차량들이 다 진화하고 있고 더 좋은 것들을 그리고 전기차도 전용 플랫폼, 특히 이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PPE라는 그 전용 플랫폼이 있더라고요. 그거에 맞춰서 또 배터리 배열부터 또 이 차량은 800V라고 하던데 800V는 여러분들 그 초급속 충전이 가능한 거라고 해요. 한 21분 뭐 이렇게 걸린다고 하는데 10분 충전만으로도 300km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laughs> 와, 근데 10분에 300km 가는 거는 진짜 충격적입니다. 이거는 정말 빠른 속도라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칭찬해 줄만 하네요. 여기 지금 보시면 이 우드 트림들이 블랙 계열로 해서 이렇게 약간 고급스러우면서도 요즘 느낌 나게 좀 다크한 걸 좋아하는 요즘 사람들에 맞게 좀 이렇게 세팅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도어 트림을 보게 되면 굉장히 이질감 없이 색감이 딱 맞으면서도 또 이 우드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요거는 크루즈 컨트롤 같은데 이렇게 안쪽으로 누르면 이렇게 크루즈 모드가 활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친구가 알아서 잘 제어를 해서 갈 거고요. 요 차간 간격도 이 distance도 잘 이렇게 조정할 수 있게 되어져 있고요. 뭐 속도도 좀 올리면 올라가는 대로 갈 겁니다. 지금 차선을 바꿔서 이렇게 가보는데요. 와, 이것도 보세요. 와, 정말 이거 보이시죠? 와, 이 속도감, 와, 부드럽고 거기에 이 브레이크도 굉장히 잘 듣습니다. 진짜 돈이 있으면 아우디 A6 e-tron도 괜찮은 것 같아요. 주행 가는 거리 아까 533km? 거기서 제가 스타트를 했는데 지금 주행 가는 거리 508km고요. 이거를 보게 되면 500km대 주행거리면은 사실 이득이거든요. 왜냐면 전기차 타면서 제일 불편한 게 충전을 자주 해야 되면 그만큼 시간을 많이 허비하니까 그런 것들이 좀 아쉽긴 한데, 이 차량은 충전 속도도 빠르죠. 거기에 주행 가는 거리도 길죠. 그러면 내연기관 굳이 안 타고 싶을 것 같은데요. 현재까지 아우디 A6 e-tron을 타면서 느낀 거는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그 자체입니다. 일단 승차감 자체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지금 내연기관 차량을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워낙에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에서 전기차를 만들어낸 거다 보니까 자동차 이 세팅 자체는 굉장히 좋고요. 거기에 이 플랫폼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이 전용 플랫폼을 써서 또 다른 그 맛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고, 제일 큰 거는 진짜 이 서스펜션인 것 같아요. 이 에어 서스펜션을 쓰다 보니까 승차감이 다른 차량들하고 비교했을 때 너무 좋습니다. 이따가 방지턱도 한번 넘어보겠지만 너무 좋아서 이거를 와 진짜 왜 한번 타보면은 아우디를 살 수밖에 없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에 좀 아우디가 디자인도 좀 사골로 우려먹고 좀 뭐 풀 체인지 이런 것도 굉장히 늦다 보니까 거기에다가 서비스죠. 그 서비스 센터나 이런 것들이 좀 철수도 하기도 하고 판매량이 너무 저조하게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뭐 논란거리들도 많았고, 그러니까 판매가 안 되다 보니 서비스 센터를 줄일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 판매해서 구매한 분들은 또 서비스에 만족을 못 하시고, 제일 아우디가 아쉬웠던 거는 그거죠. 차량을 팔면서 연초에 산 사람과 그 연말에 산 사람의 가격 차이가 꽤 크다는 거. 거기에다가 신차가 나와도 이 할인 프로모션을 잘 해주다 보니까 타이밍을 잘 보고 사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사실은 좀 고민이 됐던 것 같아요. 아우디라는 이 브랜드에 대해서, 특히 우리나라에선. 근데 지금 이 A6 e-tron은 주저하지 말고 사야 될 정도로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가격대가 <laughs> 뭐 최고 트림 넘어가면은 뭐 S, 뭐 S라인 뭐 여러 가지 있던데, 그것들은 뭐 1억이 넘어가지만 이런 하위 trim은 그래도 한 8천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가격은 제가 여기 따로 띄워 드릴게요. 와, 이거는 돈이 있다면 살만하다. 너무 좋아서 이거 타고 다니면은 뭐 한동안 뭐 5년, 길면 한 10년은 끄떡없이 그냥 타도 될 것 같아요. 이 UI가 저는 좀 이런 시각적인 거에 좀 민감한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니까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요 자체가 또 트럭은 트럭답게 표기를 잘 해주고 주변에 지나가는 바로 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 나오진 않지만 제 좌우 차선에 있는 차량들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쪽에 직관적으로 쓸 수 있는 drive select 버튼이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select을 하게 되면 네, 이렇게 화면이 바뀝니다. 지금 무선 충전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클립 형태로 꽂을 수 있게 되어져 있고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고속 충전으로 무선 충전이 되는 거는 또 오래간만이라 이것도 또 하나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영종도까지 들어왔고요. 일단 인천공항 쪽으로 한 바퀴 돌고 차량 리뷰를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지금 뒷좌석에 탔거든요. 승차감이 너무 좋습니다. 그냥 뒤에 타도 확실히 그 에어 서스펜션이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뒷좌석 마저도 너무 좋습니다. 웬만하면은 대부분 차량들은 앞에 좀 이렇게 승차감이 좋고 뒷좌석은 좀 안 좋은데, 물론 이제 이런 세단급에서는 대부분 뒤에 에어 서스펜션을 넣기 때문에 좀 승차감이 좋긴 하거든요. 근데 전기차 치고도 좋고 거기에 에어 서스펜션을 여기에 다 4개를 넣어놨기 때문에 뒷좌석 승차감도 장난 아닙니다. 제동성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뒷좌석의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이렇게만 봐도 이 공간 상당하죠. 지금 제가 앉아 있는데도 이 조수석은 안 건드렸거든요. 이 무릎 공간도 이 정도나 나오고 지금 조수석도 굉장히 넓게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상태예요. 요 아까 천장 보시면 이거 뚝뚝뚝뚝뚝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장난 아니죠. 한번 또 당기면 네, 이런 식으로 닫힙니다, 여러분. 야, 최고입니다. 타이어는 보니까 미쉐린에서 나온 파일럿 스포츠라는 EV 타이어를 끼고 있네요. 출고 타이어가 생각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21인치, 그러니까 휠이 21인치. 굉장히 휠 자체도 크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외관 이쪽에 보시면 아우디 A6 e-tron이라는 걸 알려주는 이 e-tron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와, 블랙에 이거 보세요. A6 블랙으로 나와 있으니까 이 차량이 A6인지 아닌지 모르게 차 디자인 잘 만들었죠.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일반 AC 충전 타입의 이게 있고요. 요건 이제 뭐 버튼 형태로 되어져 있고, 네, 이렇게 하면 닫히고요. 신기하게 이렇게 두 군데로 되어져 있습니다. 터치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는 고속 충전 DC 콤보가 충전되는 충전 타입으로 양쪽에 충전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운전석 쪽에 이제 고속 충전기, 조수석 쪽에 AC 일반 충전기가 달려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충전 개폐 방식은 다 자동으로 되어져 있어서 약간의 터치만 해주면은 바로 됩니다. 프렁크를 보시게 되면 이쪽에 이렇게 <laughs> 레버를 당겨서 여는 형태로 되어져 있거든요. 요거는 조금 개선이 필요한데, 뭐 어쨌든 바로 팍 안 열리게 되어 있는, 뭐 안전에 좀 더 신경을 쓴 것 같고요. 이쪽에 공간은 한 이 정도? 미니 노트북 정도? 뭐 약간의 간소한 짐 정도는 넣을 수 있겠네요. 근데 그렇다고 막 공간이 되게 넓거나 크진 않아서 그렇고, 여기에 워셔액 넣는 공간, 여기에는 또 serial number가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이쪽은 아마 필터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부동액 같은 것들이 들어가게 되어 있나 보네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져 있네요. 와, 이제 여러분 제가 조수석에 타서 한번 느껴볼 건데요. 와, 조수석도 좋습니다. 공간이며 승차감이며 조수석에 앉아 있어도 굉장히 편안하네요. 예, 여기서 이제 우회전을 꺾어서 갈 건데요. 꺾어서 갈 때도 와우, 그냥 좋죠. 여기도 보시면 여러분 이쪽에 충전을 하면 이렇게 해서 띠처럼 둘러가지고 충전되는 그 양을, 뭐랄까 배터리에 이런 충전되는 느낌? 그거를 여기에 ambient로 묘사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충전을 하면 볼 수 있는데, 굳이 뭐 지금 주행 가는 거리도 많고 시간은 없고. 와, 드디어 이제 영종도에서의 촬영을 마치고 다시 스타필드 하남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퇴근 시간에 걸리다 보니까 좀 뭐랄까 예전보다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여러 가지 지금 주행을 다 느껴보고 있어요. 지금 비가 오는 상태에서 이렇게 와이퍼도 돌려볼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야간으로 넘어가는 주간에 해가 있다가 점점 어두워지면서 야간으로 넘어가는 이 시점에 또 운전을 해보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 내비게이션도 보면은 이제 어둡게 좀 바뀌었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타보면서 계속 느끼는 거는 다 하나같이 회생제동에 있어서 굉장히 그 불편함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면서 이제 차량이 서려고 할 때 어떻게 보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잡아당기는 그런 회생제동이 좀 심해서 초기형에 나온 것들은 좀 불편함을 주기도 했었는데, 이 아우디나 이 직전에 탔던 미니 컨트리맨 일렉트릭이나 다 하나같이 그런 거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회생제동으로부터 굉장히 좀 불편함도 없었고, 차량이 이렇게 가다가 서면 서서히 서면서 막 그렇게 테슬라에서 제가 느꼈던 그런 부분은 현재까지는 못 느껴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제가 통풍 시트를 켜고 가고 있거든요. 하나 아쉬운 게 역시 이 통풍 시트는 이 우리나라 브랜드가 가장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그 사람들 성향에 맞게 잘 만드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크루즈를 켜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크루즈 컨트롤이죠. 이 반자율 주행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여기 보면 버튼 위치도 그렇고 옛날 이제 구형 차들하고 많이 비슷하죠. 그리고 뭐 지금 보면은 차선 유지를 해서 가고 있긴 한데 약간 아직까지는 반자율 주행은 조금 아쉬운 듯한 느낌이네요. 일반인의 시선에서 이렇게 탑승을 해봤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을 했고요. 여러분들도 뭐 기회가 되신다면, 시간이 되신다면 한번 전시장에 시승 예약을 하고 시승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